내란 특별재판부 설립시 이재명 5개 재판 부활. 민주당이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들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장 대표의 분석이 충격적입니다. 내란 특검이 별다른 성과 없이 끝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이것이 두려워서 민주당이 인민재판부나 마찬가지인 특별재판부를 설치해 재판 결과를 마음대로 조작하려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 최종 목표는 바로 국민의힘 정당 해산입니다. 특별재판부를 통해 억지로 유죄 판결을 받아내고 그것을 근거로 정당 해산까지 가려는 속셈이라고 폭로했습니다. 하지만 이 계획이 오히려 민주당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사법부가 특별재판부 설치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장 대표는 사법부까지 장악하려 하면 법원의 반발이 더욱 커지고 그 결과 현재 중단된 이재명 대통령의 5개 재판이 다시 시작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결국 민주당의 사법부 장악 시도가 이재명에게 부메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과연 민주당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?